1게임 4쿼터. 나이스 리. 오, 나이스 리. 아, 리바 좋았는데.
잘 붙었다.
나이스 리. 나이스. 라. 아.
안 닿았어, 안 닿았어.
손이 잡혔어. 내려가 봐.
됐다. 나이스 패스.
아, 그래, 나쁘다, 나쁘. 오케이, 나이스 help.
나이스.
그리고 포함해서.
샷.
4점 4점.
Nice 커버.
미치겠다, 미치겠어.
까비 재현 nice hustle. 기훈인가? 넘어진 거?
아니, 재현이 형 맞아.
맞지? 오! 안 나갔어. 리바.
Nice 리바운드, nice 리바운드.
그렇지. <laughs> 짧다. Nice 리.
Nice.
오늘 리바운드 왕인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리바 다 잡아 지금. 공수 리바 다 잡고 있어. Nice 패스. 됐다.
됐다.
오픈이다. 됐다. 아, 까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아쉽다.
Nice, nice, 잘했어. 쐈어야 돼. 현준이 nice 수비, 현준이 nice 수비. 3대2, 3대2.
가자, 가자. 오아야오. 아프겠다. 이렇게 부딪혔을 것 같은데.
너무 힘들다. 힘들어서 골밑이 안 들어간 거 빼고 다 좋아.
Nice shot.
어, help 좋아, help 좋아, help 좋아. 그렇지. 오. 수비 좋아, 수비 좋아. 기훈이 형 괜찮아? 화이팅, 화이팅.
됐다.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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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18초입니다. 18초.
찬스!